제모 방송하라고? 아 근데 그거 진짜 아프대. 따요니 형이 나한테 얘기했어. 신격기사랑 기계기사랑 잡는 메타가 달라서 제이에이치제이님이 잡고 싶은 매치업에 따라서 달라요. 매직은 오프라인도 있고 온라인도 있어요.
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.
온라인은 이제 매직 아레나, 오프라인은 그냥 매직 더 게더링. 저는 둘 다 합니다. 난 둘 다. 흑마? 위니 흑마겠지? 위니 흑마겠죠? 둘 다 만들어야겠다. 성기사를 좋아하시는군요. 아마존. 세 보인다. 닉네임부터가 대기업이네. 길이 너무 고민됐다. 어디로 가야 될지. 오프라인 카드게임 재밌는데 창피하다고? 에이, 아니야. 어? 옛날에는 좀 그런 게 있었는데 요즘은 하스스톤 때문에 그래도 인식이 많이 좋아졌어. 옛날에는 카드게임에 나 뭐해? 그럼 유희왕해? 그러면 유희왕? 그 초등들만 하는 거 아니야? 이랬는데 요즘은 좀 그나마 괜찮아졌어. 하스스톤이 그거를 그 이미지를 좀 줄여줬어. 그러니까 원래 유희왕도 옛날에 좋아하는 사람들 많았어. 그런데 그런 게 있어요. 그 나는 유희왕을 해. 근데 유희왕 한다 그러면 애들이 놀리니까 한다고 말 못해. 왜 형을 형이라고 하지 못하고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하지 못하고 좋아하는 걸 왜 좋아한다고 못하냐 이 말이지 이거야. 까릿?
제 역할은 무엇입니까?
이득 교환 하라고 다 주자. 님이 알아서 다 이득 교환 해 가세요. 저는 어쨌든 육 턴에 이것만 하면 이겨요.
무에서 힘을.
난 유희왕도 좋아하는데 왜냐면 난 유희왕 출신이니까. 유희왕을 진짜 엄청 오래 했으니까. 십 년까지는 아닌가? 아무튼 그 정도 했으니까 좋아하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요즘 유희왕이 너무 달라졌어. 옛날에 그 유희왕이 아니어서 게임이 좀 달라졌어요, 많이. 그래서 뭔가 하기가 좀 그래.
따르겠습니다.
엑시즈 때부터 뭔, 난 엑시즈는 다 좋아. 아, 난, 난 다 좋았어. 난 엑시즈도 했었으니까. 근데 펜듈럼 때부터 저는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.
빛이 나를
펜듈럼이 좀 마음에 안 들었어. 룰이 다 바뀌었잖아, 그리고 나서.
따르겠습니다.
빠바밤 빠라밤 빰빰.
따르겠습니다.
음. 유희왕은 마나가 없으니까 누가 첫 턴에 one turn kill하는 싸움이면 그거는 요즘 얘기. 그건 요즘 얘기. 요즘 유희왕은 그거래 진짜. 누가 누가 더 사기 잘 치냐 그거여서 뭐 one turn kill 누가 더 잘 내냐 그런 콤보 싸움이래. 그거 듣고 나서 아 하기가 싫어졌지. 음, 그냥 하는 것도 방법인데 그래도 합체를 해서 육으로 만드는 게 더 좋겠지? 침묵 없겠지 뭐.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데 상대방 입장에서.
실수였다.
아 이게 너무 사기야 진짜. 깡패예요 깡패. 나 유희왕 카드 좀 팔아야 되는데 진짜 옛날에 쓰던 유희왕 카드들 아직도 집에 있단 말이야.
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.
이겼다.
어, 이러면 어떻게 될까?
렉사르! 사냥을 시작하지.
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.
다 뺍시다. 다 빼요. 다 필요 없어. 링크로 모험모드 산 거 전설 잘 나와줘서 기계기사는 만들었고 신격은 가로거죠. 아, 그냥 제가 봤을 땐 그냥 기계기사 하는 게 좋아요. 신격기사가 재밌고 좋기는 한데 너무 메타덱이라 할 수 있을 때만 할 수 있어서 애매해요.
제 역할은 무엇입니까?
십일각 형님 안녕하세요. 신격기사나 좀 해볼까? 근데 나 신격기사를 거의 안 해봐서 해보는 것도 좋긴 한데 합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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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부터 시작하면 되겠다. 여기서 고민되는 건 동전 캥거루를 할까 말까.
따르겠습니다.
동전 아꼈을 때 좋은 점은 나중에 그 카이사 만들 때 한 턴 빠르게 올 수 있거든. 이거를 깔았을 때 좋은 점은 이거랑 섞으면서 이득 교환 볼 수도 있고 뭐 이걸 합체할 수도 있고 개체수 깔아놨을 때 뭐 폭탄, 거미 폭탄 그런 거에서도 나중에 뭐 면역도 할 수도 있고. 자, 아, 들어가세요. 학원 간다고요? 아, 다섯 시구나. 학원 갈 시간이라. 하, 기무기훈 방송 말고 책이라도 한번 더 읽어서 좋은 사람 되십시오. 급식 바이라고 하지마. 왜 그래. 슬프잖아 그거는 좀. 급바. 개체 수를 늘리고. 속속 속속 개풀? 저건 상관없고. 충전 완료! 대학 오니까 공부란 손절한 느낌. 원래 대학교 일 학년 때는 다 학점 이 점대 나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? 원래 다 그렇게 사는 거 아닙니까? 다들 그렇게 사는 거지 뭐. <laughs> 영어로 말하는 거 봐. <laughs> 안 되나 보네. 한글로 전환이 안 됐나 봐요.
이리 와라. 잘 싸워.
열받았다 상대방.
항복하게.
지질 않네. 야, 칠 급에서 지질 않아.
제이라!
후회하게 해드리죠. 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.
이거는 업그레이드용만 빼면 되겠다. 아, 거인폭탄 하나도 빼자. 하나는 들고 있어야 될 것 같아. 미라클 법사일 때 거인 좀 잡긴 잡아야 되니까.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이러면 또 동전 달리고 싶은데. 달리자. 두 개 세트 있으면 동전 쓰고 싶어진단 말이야. 이거 합체하고. 어, 어... 하... 아니야. 지금은 이거야. 근데 요즘 얼음화살 쓰는 덱 레시피가 있어서 얼음화살 맞으면은 거의 나가야 돼. 거의 나가야 돼. 얼음화살 맞으면 거의.
재밌구만. 하스스톤이 아주 재밌어 요즘. 어? 저건 괜찮, 저건 괜찮아요. 사실 안 괜찮은데 괜찮아요. 요 정도까지도 뭐. 누적 데미지 계속 들어가는 게, 들어가니까 괜찮아. 실시간으로 수염이 자라는 해설. 예, 저 수염이 진짜, 나 지금도 하루 안 깎은 게 이거야. 나 면도 안 했거든 오늘. 수염 밀면 아파가지고 면도 오늘 안 했는데 오늘도 완전 막 덥수룩 덥수룩해. 덥수룩 덥수룩. 이겼다 이번 판은. 나 근데 진짜 제모하고 싶어. 이거 수염 자라는 거 너무 스트레스야. 잘 안 깎여 심지어. 세가지고. 깎아도 너무 금방 자라고. 서리광선 있니? 그래서? 없네. 서리광선이 없으시다고요? 서리광선이 없으시다고요? 제모 방송하라고? 아 근데 그거 진짜 아프대. 못 참, 못 참을 정도래 진짜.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럴 정도라는데 제모하는 거? 따요니 형이 나한테 얘기했어. 자기 제모하는 거 십 회권 끊고 나서 한 번 받으러 갔는데 너무 아파서 죽어도 안 가겠다고 해서 그거 돈 날리고 그냥 안 하기로 했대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뒤지게 아프대 진짜. 그럴 것 같아. 그 정도로 아플 것 같아. 이것도 일 데미지란 말이지. 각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버티려고 하는 것 같아. 상대방 덱 지금 그거 같은데? 도그가 썼던 덱 같은데? 빙결법사? 근데 그러려면은 서리광선 같은 게 좀 잘 나와야 되는데 서리광선이 있어도 그 초반에 좀 많이 맞아서 상대방 좀 힘들어. 그거 안 잡으면 일 데미지 계속 들어가고 이거 죽으면은 또 이 데미지 들어가니까. 아이씨 잘 굴러가네. 헐, 영능만 누르면 이기거든? 질기악스가 먼저 나오냐 아니면은 내 영능이 더 빨리 나오겠지 뭐. 여자들 겨드랑이 제모할 때 얼마나 아픈가.
시간이 별로 없어요.
겨드랑이는 제모 안 하고 그냥 면도기로 깎지 않나? 잘 모르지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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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거울상 조용. 썩뚝썩뚝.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? 썩뚝썩뚝. 지금인가? 썩뚝썩뚝. 아, 지금 링크요. 그 트위치 제 거 프로필 들어가시면은 기무기훈 링크라고 이미지 있거든요. 거기서 들어가셔서 팩 구매, 구매하시면 돼요. 이거 이 데미지 때문에 갈라지는 환영이어야 돼. 그래서 이거 잡고 잡고 이걸로 갖다 박으면은 이 데미지 들어가고 영 데미지 킬각이잖아. 얘 초안에 기계 먹는 거였다고? 어, 그렇게 생겼다 뭔가. 근데 효과가 그래도 이해가 돼. 아니지? 오히려 그게 더 이해가 되네.
시간이 별로 없어요.
의미 없어. 아, 진주아씨 구독 고맙다.
해설 수고하셨습니다요.
야, 그 뭐야, 그거 잘 마셨어. 스타벅스. 그거 해설 끝나고 아침에 아침 열 시인가에 나 혼자 가서 먹었거든? 잘 먹었어. 완전 맛있게 잘 먹었어. 수고링.
어, 이러면 어떻게 될까?
아, 지질 않는다. 지질 않아. 지질 않아.